지자체들이 시장 불안정으로 철근 수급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지난해 발생한 비 피해 지역의 재해 복구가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임시복구 상태로 장마철을 맞게 된 주민들의 불안도 커지고 있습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지난해 칠월 내린 집중호우로 절벽이 붕괴된 현장입니다. 바위와 토사가 아파트 경계면까지 굴러떨어져 분리수거장과 차량 두 대가 파손됐습니다. 북구는 예산 십칠억 원을 편성해 지난 사월부터 재해복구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공사는 이내 멈췄습니다. 올 들어 건설 현장에서 철근이 부족해 공사가 중단되는 이른바 철근 대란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칠월 첫째 주말을 기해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됐지만 복구 공사는 시월 중순께야 끝날 예정입니다. 기상청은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삼 일 오후부터 사 일까지 부산 지역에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의 비를 예고했습니다. 임시복구 상태로 장마철을 맞은 주민들의 불안도 큽니다.
여기까지 흙이 다 내려와갖고 엉망이었었지. 저기 무너져갖고. 많이 불안하지요. 불안하기는. 지금 상태 한번 봐보세요. 저기. 언제 떨어질지도 모르고 아파트 무너질 것 같고. 저 바위가 떨어지면은 항상 불안해요. 저거 쳐다보면은.
북구는 유월부터 재해 복구 사업으로 철근 자재를 우선 공급받아 공사를 추진 중입니다. 장마철에 대비해 산마루 측구 공사를 먼저 끝내고 부석 제거와 충격 흡수 시설을 보강했습니다.
아마 철근 수급 때문에 늦어진 기간만큼 조금 연장은 될 예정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레미콘 타설 다 하면 이제 측구는 완성되는데, 음, 그걸로 충분히 물은 다 빠져서 어, 뭐 그 큰 위험성은 없습니다.
북구는 공공하수도 시설과 산사태 방지 시설 등 일흔아홉 곳을 점검하고 특보 발표 시 지하차도와 보행로를 우선 차단하기로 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찬입니다.